안녕하세요. 뉴시니어 구재숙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를 뒤덮으면서 우리의 식생활에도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외식보다는 집밥이 늘었는데요. 삼시세끼 집에서 해결하다 보니 무엇을 해 먹어야 하나 고민도 커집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 만물이 소생하는 봄. 지금 먹어야 가장 맛있을 제철 식재료로 한상 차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식탁에 봄 기운을 불어넣어줄 양향자 요리 연구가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조들은 겨우 내내 김장을 해서 비타민을 섭취를 했습니다.
네.
하지만 요즘 같은 경우는 겨우 내내도 이렇게 그 비닐하우스를 해서 여러 가지 채소들을 많이 이렇게 기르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겨우 내내도 이렇게 비타민을 섭취한다고 해도 참 부족한 편이 많이 있죠. 그래서 어, 부족한 그런 비타민들을 이 제철 식재료를 통해서 많이 섭취하시고, 제철에 나는 이 봄나물은요, 유기산, 비타민, 무기질 이런 것들이 아주 풍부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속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줍니다. 어, 춘곤증을 이겨내는데 특히 좋다고 볼 수가 있죠.
이번 시간에는 냉이를 이용해서 봄향 가득한 냉이 된장국을 끓여보겠습니다.
냉이는 맛과 향뿐만 아니라 어, 영양도 아주 풍부한 대표적인 봄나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쌉쌀하면서도 아주 향긋한 냉이, 이 봄철 입맛을 돋우는 데는 아주 제격이라고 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이 냉이는 채소 중에서도 단백질이 아주 어, 많이 들어있죠. 어, 그 외에도 비타민 A, C, 칼슘이 아주 풍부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무침, 국 이렇게 다양하게 즐겨 드시면 어, 봄철에는 아주 부족한 영양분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쌀뜨물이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이렇게 끓게 되면 사실 여기 된장을 풀어 주셔야 해요. 된장을 어, 쌀뜨물 다섯 컵 정도에다가 이 두 큰술 정도의 된장을 풀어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잘 풀어주세요. 자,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또 이제 여기 바지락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바지락은 가장 중요한 게 해감을 내는 거예요. 해감에 여기 흙이라든지 얘가 조개가 가지고 있는 뭐 불순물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해감을 이렇게 내기 가장 쉬운 거는 약간의 소금물을 넣어서 이렇게 신문지를 딱 덮어놓고 깜깜하게 해주시면 얘가 이렇게 품어내요.
아하.
예, 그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된장이 지금 끓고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바지락을 넣어서 이렇게 끓여줄 거예요. 냉이를 깨끗하게 지금 손질을 해놨거든요. 냉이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냉이도 넣어서 여기에 있는 고, 어, 고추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썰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어슷어슷 썰어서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 고추도 마찬가지예요. 고추도 어슷어슷 썰어주세요. 썰어주시고, 청고추도 마찬가지로 어슷어슷 썰어줘요. 나는 매콤하게 하겠다 그럼 더 썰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래서 썰어볼까요?
네.
있으니까.
예.
이렇게 해주셔서. 자, 보글보글 지금 끓고 있습니다. 향도 아주 좋죠. 자, 여기에 <laughs> 마늘을 이제 넣어줄 거예요. 마늘 한 큰술 정도를 마늘 넣어주시고, 이제 제가 조금 전에 썰어 놓은 파나 고추를 넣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사실은 냉이를 끓는 물에 살짝 데치면은 또 그 향이 나가기 때문에 제가 바로 된장에다 넣었거든요.
야채. 네.
국을 끓이실 때는 이렇게 들깨 가루를 여기다가 좀 넣어주시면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뭐 이렇게 된장국을 끓일 때도 멸치나 다시마를 넣고 우려내 가지고 뭐 이렇게 끓일 수도 있지만, 전통적인 거는 사실 그 쌀뜨물을 이렇게 이제 받아가지고 그걸로 숭늉도 끓이고 이렇게 국도 끓이고 찌개도 끓이고 그랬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왜냐하면 이제 쌀에도 쌀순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씻겨 나가거든요. 그런 것들을 모아서 우리가 영양을 이렇게 국으로 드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색깔도 아주 예쁘잖아요.
네, 네.
된장을 풀었습니다만 혹시 또 싱거울 수도 있잖아요. 한번 좀 드셔보시겠어요?
네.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네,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예, 괜찮으면은 뭐 소금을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예, 이렇게 어느 정도 다 끓였기 때문에 이제 이 고추나 파는 넣자, 넣자마자 한 일, 이 분 정도 있다가 이제 끄시면 돼요.
아, 맛있어. 네.
왜냐면 색깔이 아주 그냥 빨갛게 또 파릇하게 이렇게 우러나야 예쁘거든요.
네. 살아있으니까.
예, 담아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바지락이 그냥 막 벌어져 가지고 굉장히, 네, 향이 엄청 좋죠.
아, 향이 기가 막히다.
예.
들깨가루까지 들어가니까 아주 그냥 구수한 맛이 나네요.
네. <laughs>
맛있는 된장 냉이국을 한번 맛을 볼까요?
네, 그럴까요?
네. 아우, 향이 기가 막히죠? 음.
면역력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아, 코로나 물리칠 것 같은데요.
그리고 또 국물 맛도 아주 고소하고, 그쵸?
예, 너무 좋습니다.
너무 맛있죠?
아, 봄냉이에다가 맛있는 바, 저, 바지락.
네.
아주 봄을 통째로 먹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좋은데요.
네. <laughs> 예.
봄 기운을 듬뿍 받아서 그냥 온몸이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냉이 된장국으로 코로나십구를 물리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